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욥기의 핵심 메시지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재산과 자식들을 잃어버리게 되었고요. 또한 몸에는 독한 피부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내는 그 남편을 바라보면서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라고 하면서 남편에게 온갖 악담과 저주를 퍼붓고 이 남편을 떠나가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그런 욥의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 위해 욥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하게 되었는지 토론이 시작이 되죠. 그런데 백분 토론하듯이 이 토론이 결론이 나지를 않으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토론을 종결시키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이들에게 물어보시죠. 너희가 천지가 창조가 될 때에 어디에 있었느냐? 또한 너희가 생명이 창조될 때에 그것을 본 적이 있느냐? 세상 모든 만물이 태동할 때 너희들이 그것을 본 적이 있었느냐? 라고 묻게 되십니다. 자, 이 세상의 창조의 원리도 다 깨닫지 못하면서 어떻게 인생에 대해서 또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단언할 수 있느냐고 하나님이 나무라시고 하는 장면이죠. 자, 우리는 어떤 일이 발생하면 자꾸만 이 일이 왜 발생하게 되었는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하나님의 크신 뜻을 우리가 어떻게 감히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설명하고 싶어도 때로는 말을 삼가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평생을 살아도 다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인생은 인생을 지은 하나님만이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또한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내가 겪는 이 모든 상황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성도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이요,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를 쓴 시인은요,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방 나라의 침입을 받게 되면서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가정과 일터와 나라를 송두리째 잃어버리는 아주 기가 막힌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자, 이 시인이 언제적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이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아마도 이 시인이 이스라엘이 함락될 때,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망하게 되었을 때 그 주전 586년경에 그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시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추정들을 하고는 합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은 이방 나라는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이 되고요. 이 시인은 나라의 멸망을 목도했던 사람이다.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당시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로 황폐화되었는지 아주 생생하게 묘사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 고대 시대에는 비록 원수일지라도 죽은 사람을 매장해주는 그런 풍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바벨론 군사들은 이스라엘에게 최소한의 그러한 자비를 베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남유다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살해를 했고요. 시체를 공중의 새들에게 또 땅의 짐승들에게 밥으로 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로 치워지지 않은 시체들이 여기저기에 가득 쌓이게 되었고요. 이 시체에서 흘러나온 피가 예루살렘 온 사면에 물과 같이 흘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비참한 광경을 보고도 아무도 사체를 치워주거나 묻어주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하죠. 이스라엘이 얼마나 처절하게 짓밟히고 수치스럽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시인은 자신이 본 것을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된 이 시인은요, 이렇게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당한 모든 일이 이제 바벨론 때문에 생긴 일이기 때문에 저 악한 바벨론을 처단해 주십시오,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기도를 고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원수를 보복해달라, 또 우리가 당한 대로 똑같이 저들을 처벌해달라, 거의 악담에 가까운 내용을 어떻게 기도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게 됩니다. 자, 그런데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상한 감정을 있는 대로 쏟아놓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정을 쏟아놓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 상한 감정들이 다 비워지게 되고, 이제 그 빈 마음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상한 감정을 있는 그대로 쏟아놓는 것이 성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가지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요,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부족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할 말을 잔뜩 쏟아놓고는 하나님 저 이제 갈게요. 하나님 이제 마음이 시원해졌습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자기 자신을 성찰하지도 못한다는데 우리의 기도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시인도요, 자기 자신에게 일어난 문제의 원인을 바벨론으로 지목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창 기도를 하다 보니 문제가 다른 데 있었구나, 문제가 나에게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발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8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 8절에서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기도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내가 이렇게 고난당하게 된 것이 바벨론 때문이다. 그래서 저 바벨론을 저주해달라고, 저 바벨론을 없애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 원인이 다른 데 있었구나. 바벨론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생하고 있구나, 나에게까지 이 화가 미치게 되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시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약속을 하나 하게 됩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지켜 행하면 내가 약속한 그 땅에서 오랫도록 번영하게 될 것이지만은 너희가 내 말을 준행하지 않으면은 내가 약속한 그 땅에서 너희는 쫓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떠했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았었죠. 우리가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입술로만 사랑했고 정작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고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섬겼던 그 신들을 따라 섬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과 똑같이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권력을 따르고 성적으로는 방탕하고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압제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강한 사람에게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 강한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싫어하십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과도 거리가 멀죠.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서 내쫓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막대기로 삼아서 이스라엘을 때리기 시작을 하셨죠.
자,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문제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기보다는 외부에서만 자꾸만 찾으려고 하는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그런가 가만히 보니까 성경은 이것을 죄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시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했을 때 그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아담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지금 하와가 이 선악과를 따먹는 것을 보면서 자기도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되나 가만히 지켜보았다라는 겁니다. 이 아담도 동조자였고 방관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쟤 때문에 그랬어요. 제가 저를 속였습니다. 이렇게 책임을 회피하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반응은 책임 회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요, 어떤 한 사람만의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죄는요, 공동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누군가의 죄는 우리 모두의 죄이고 그것은 공동체의 죄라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이 겪는 이 상황도요, 시인 때문에 발생한 일은 아니었죠. 저 먼 옛날 선조들이 지었던 그 죄 때문에 지금 이 시인이 고생을 하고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비록 선조들이 잘못한 일이지만 누군가는 아마도 이 일에 대해서 심각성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잘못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야만 하고 이 죄악을 끊어내기 위해서 누군가는 몸부림을 쳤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이 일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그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지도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선조들의 죄였지만 이 문제를 방관하고 동조자로 살았던 우리 모두의 죄, 나의 죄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입니다. 한 공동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우리 모두는 한 형제 자매, 한 식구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집안에서 어떤 아이가 문제를 일으킨다면 그 문제는 아이를 키운 부모의 잘못이기도 하고 또한 집안 전체의 문제가 되기도 하겠죠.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가 문제를 일으킨다면은 그 문제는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구역, 그리고 지역, 지도자들, 교회 공동체 전체의 문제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전 지구적인 코로나 상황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느 한 사람의 문제, 어떤 나라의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모두의 죄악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코로나가 문제다, 전 지구적인 환경 파괴가 문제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은 정작 우리는 여전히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있고, 여전히 매일마다 이 플라스틱 쓰레기를 배출해내고 있고, 또한 이 지구를 파괴하는 일에 여전히 우리도 일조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누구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고 누구 탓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돌리려고 하는데, 성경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는 가장 먼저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은가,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에 가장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을 패망시키고 괴롭혔던 바벨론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은 한때 중동 지역의 패권을 차지했지만 뒤이어 일어났던 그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은요, 사실상 하나님의 도구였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어야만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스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괴롭혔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불의했던 바벨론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페르시아를 막대기로 삼아서 바벨론을 멸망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는요, 이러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불의한 상황 가운데서 괴로워하고 있다면 이 시편을 읽으면서 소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힘을 마음대로 휘두르는 자들 때문에 괴로워하는 자들이 있다면 저들의 최후가 멀지 않았구나. 하나님이 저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겠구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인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머무를 때 성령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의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를 보게 해주시죠. 그래서 기도는요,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는 소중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계십니까? 그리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어떤 형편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